유월 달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무거운 달입니다. 현충일도 있고요. 또 육이오 전쟁을 상기해야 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독일의 뮌헨의 그 유대인 포로 수용소를 가보았더니 벽면에 그런 말이 써 있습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는 반드시 똑같은 잘못을 범하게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학자 단재 신채호 선생님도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민족은 발전이 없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육이오가 일어난 지가 칠십일 년 됐습니다. 이제 칠십 대 노인들이 아니면 육이오에 대한 실제 경험을 이제 느낀 사람들이 별로 없을 것인데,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육이오에 대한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육이오는 여러분 우리나라로서는 삼 년 이 개월 그 일 일간 그렇게 했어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시작돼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종전 이제 휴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달수로 삼십팔 개월이고요. 날짜로는 천백이십구 일간 동족 간에 벌어진 전쟁입니다. 그 희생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국군의 전사자가 십삼만 칠천팔백구십구 명, 그리고 부상당한 사람이 사십오만 명, 포로 실종된 사람이 삼만여 명, 그래서 우리 국군의 피해가 육십이만 천사백칠십구 명 돼요. 그리고 유엔군이 또 많이 와서 피해를 봤잖아요. 유엔군이 사만 육백육십칠 명이 사망이고요. 부상당한 게 십만 명 이상 되고, 또 포로가 약 만 명, 그래서 십오만 사천팔백칠십팔 명이 피해를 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간인들 그 피해도 참 많았죠. 사망이 한 삼십칠만 명, 그리고 부상당한 사람이 이십이만 명, 납치 실종된 사람이 삼십팔만 명쯤 되고요. 피난민이 무려 삼백이십만 명, 또 미망인들이 삼십만 명, 고아가 십만 명쯤 되고 이산가족이 천만 명쯤 되어서 지금도 우리의 현장 문제가 됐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우리나라 전쟁만이 아니에요. 열여섯 나라에서 전쟁 물자와 군인이 직접 왔고, 또 다섯 나라는 병원선과 간호원들이 왔고요. 서른아홉 개 나라가 물자를 지원했고, 세 나라는 약속을 했지만 미처 실시를 못해서 무려 육십여 나라가 우리 육이오 전쟁 때 우리를 직간접으로 도왔어요. 그때 전 세계가 구십여 개국 됐을 때니까 전 세계 삼분의 이가 한국전쟁에 여러 모양으로 동참을 했기 때문에 국내 전쟁이면서 국제 전쟁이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어릴 때는 이 유월 달에 가정실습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군경 유가족, 군인 가서 죽은 사람들 집에 가족들한테 모내기도 도와주고 또 보리 타작도 도와주고 이러면서 주변에 전쟁에 인해서 그 피해를 보거나 가족을 잃어버린 분들을 도와주고 챙겨줬습니다. 그것은 지금도 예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전쟁으로 인해 희생당한 가족들, 이산가족을 생각하고 그들을 또 긍휼히 여기고 또 우리가 기억하는 뜻에서 현충일 날은 가정에 조기라도 꼭 달아서 우리 민족의 모든 문제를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순국 선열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전에 한남대학의 총장으로 있을 때 유월 일일이 되면 교수, 직원, 학생 대표를 버스 두 대로 함께 모시고 가서 현충원 국립묘지에 참배하고 거기 묘지에 있는 여러 비석들을 전부 물로 수건 가지고 와서 청소를 하고 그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도 애국교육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유월 달이 되면 참전 십육 개국의 주한 대사들한테 감사 편지를 제가 보냈어요. 잊지 않고 있다고, 고맙다고. 그리고 대사님이 그 소속 국가에 학생들 추천해 주면 한남대학에서 장학금을 줘서 우리가 모셔서 공부 가르치겠다고, 이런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국민, 또 이웃들을 돌보는 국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